우리 기독교회는 지난 이천 년 동안 신앙을 고백하며 살아왔어요. 사도신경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공동의 신앙 고백을 수세기 동안 다듬고 정리하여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가장 먼저 함께 신앙을 고백하죠. 누구나 예배당에 나와 앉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동일한 신앙을 고백하지 않으면 교회 공동체의 일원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따르며 그분의 제자가 되어 그분을 위해 일평생 헌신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신앙 고백을 함께하는 신앙의 공동체, 신앙의 가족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신앙 고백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째는 이렇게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함께 공동으로 고백하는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있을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삶의 형편과 사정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날마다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는 날마다 신앙으로 고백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에서 독자 이삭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막으시며 미리 예비하신 숫양을 통하여 번제를 드리게 되었을 때, 아, 오늘 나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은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로구나 라고 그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신앙 고백했고, 출애굽하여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말렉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준비되지 못한 그들이 싸워 이길 승산은 없었으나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질 때에 옆에서 아론과 훌이 끝까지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손을 들고 기도하였을 때 결국은 승리하였고, 아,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모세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했고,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에 이길 승산이 없었으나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셨음을 감사하여 돌단을 쌓고, 사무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신앙을 사무엘은 고백했고, 예수님 부활하셨으나 부활하신 예수님 믿지 못할 때에 예수님 찾아오셔서 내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내 찔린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아 믿으라고 하였을 때에 그때 도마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의 신앙을 고백했고, 사도 요한은 늘 예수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사랑의 하나님을 그의 신앙으로 고백했고, 죄인 중에 괴수요 교회를 핍박하였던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 그의 삶이 전도자로 바뀌고 일평생 복음 전도자로 살아갈 때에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괴수도 용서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내 죄보다도 넘치도록 베풀어 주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한 후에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라고 사도 바울도 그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은 어떻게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셨을 때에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앞다투어 대답하죠. 어떤 사람은 예수님 세례 요한이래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래요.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래요. 그런데 예수님 들으실 때 맞는 답이 아닙니다. 마음에 흡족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런데 이렇게 물으신 십오 절과 십육 절 사이에는 긴 침묵의 시간이 있습니다. 남들이 이렇다더라, 남들이 저렇다더라 라고 할 때에는 그렇게 대답을 잘하던 제자들이 정작 예수님께서 그건 그렇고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네가 만난 나에 대해서 너의 신앙의 고백은 무엇이냐? 라고 물으셨을 때 제자들은 언뜻 대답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경험한, 베드로가 믿는 자신 개인의 그 신앙의 고백을 주님께 드렸을 때 예수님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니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에요. 내가 만난 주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하여 내 삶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나의 신앙 고백을 우리 주님은 오늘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제가 강원도에서 목회할 때 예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어느 주일날 이렇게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성도님들이 술렁술렁해요. 무슨 일일까? 왜 이렇게 성도님들이 오늘따라 술렁거릴까? 그런데 한 권사님이 저에게 찾아와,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래서 무슨 일입니까? 목사님, 우리 마을에 이단 교회가 있는데 그 이단 교회에 신도회장까지 한 골수 신자가 맹 전도 다니면서 우리도 찾아와서 자기의 교리를 전파하면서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열심 있는 그 이단 교회의 최고 골수 신도가 오늘 우리 교회 와서 등록했어요. 목사님, 이제 우리 교회 어떻게 해요? 목사님 어떻게 해요? 그래도 등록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제가 심방 가야죠. 그 집에 심방 갔어요. 자리에 앉자마자 이 자매님은 두 시간 동안 쉬지도 않고 자기, 자기가 지금까지 이단에서 배웠던 그 이단 교리를 막 제게 쏟아놓는 거예요. 저는 알지 못하는데 자기만 알고 있는 거를 저에게 가르쳐 주는 것처럼 우리 교회는 잘못됐고 자기네 교리가 옳다고 여기는 그런 교리를 저에게 두 시간 동안 쉬지도 않고 막 쏟아내는데 제가요 두 시간 내내 아무 말 안 하고 들었어요. 계속 들어줬어요. 결국 두 시간쯤 혼자 떠들다가 자기도 지쳤는지 말을 쉬게 됐을 때 제가 한마디 했어요. 자매님, 자매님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자매님은 참 아는 게 많으시네요. 그 다니셨던 교회의 교리도 참 많이 공부하셔서 참 많은 지식을 갖고 계시네요. 그런데요, 자매님, 저는 자매님이 뭘 알고 있는지 관심 없어요. 자매님이 그 교회에서 뭘 얼마나 배웠는지 자매님, 저는 관심 없어요. 제가 관심 있는 건 자매님의 삶이에요. 자매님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나요? 자매님의 지금의 삶은 어떠신가요? 그래서요. 그래서 어쨌다는 거예요? 자매님이 두 시간 동안 그렇게 자매님이 이단 그 교회에서 배운 그 교리를 쏟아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요. 그래서 지금 자매님이 어떻다는 거예요? 저는 거기에 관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매님 행복하세요? 자매님 행복하시냐고요? 그러자 그가 고개를 떨구며 저에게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왔죠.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별로 관심 없으세요. 왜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은요, 사람의 지혜로움보다 지혜로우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지 별로 관심 없으세요. 하나님의 가난하심은요, 우리의 부유함보다 부유하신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관심 가지시는 것은 네가 나를 만났느냐, 네가 나를 인격적으로 영접했느냐, 너의 삶의 어려운 순간, 삶의 눈물 흘리던 그때에 네가 나를 만났느냐, 네가 나를 체험했느냐, 네가 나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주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거예요. 베드로는 그 고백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너무 기쁘셨어요. 여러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놀랍고도 위대한 고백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복을 받은 고백이기 때문에 놀랍고도 위대한 고백이에요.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주님께로부터 복을 받는 신앙 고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백해 보셨나요? 고백. 고백이 뭘까요? 고백은 자백하고는 다른 거예요. 자백은 내가 감추고 있는 나의 죄와 허물을 내 스스로 드러낼 때는 자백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고백은 감추고 있었던 내 본심, 내 마음을 누군가에게 표현하고 털어놓는 것을 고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많은 고백은 사랑의 고백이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그에게 드러낼 때 우리가 사랑 고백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고백은요, 하게 되면 반드시 고백을 하는 사람과 고백을 받는 사람과의 관계에 변화가 생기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싶어요. 그래서 결심을 하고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했는데 그 고백을 받은 여자는 그 남자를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완전히 관계가 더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냥 나는 저 사람과 아는 사람으로 지내고 싶은데 나 너 좋아해, 나 사랑해 이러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 상대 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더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나도 사실은 저 사람 좋아했어요. 표현은 못했지만 저 사람 사랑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 남자가 먼저 다가와 사실은 내가 당신을 좋아하고 있었어요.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남녀는 그제서야 진정한 사랑의 관계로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좋은 고백은 좋은 관계를 맺게 되는 거예요. 잘한 고백은 더 좋은 관계를 맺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우리 주님 앞에 진심으로 고백하는 진정한 사랑과 믿음의 고백은 우리 주님과 더 좋은 관계를 맺게 되는 거예요. 어떤 한 청년이 있었어요. 이 청년이 한 여자를 좋아하는데 하, 그에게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자칫 잘못 고백해서 그 사랑의 고백이 잘못될까 봐 어떻게 하면 내 진심이 좀 전달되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그 사람이 내 마음을, 진심을 받아들여서 나, 나를 받아들이게 될까? 한참을 고민하던 이 젊은 청년이요, 요만한 종이 백 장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 백 장에다가 하나하나 다 적었어요. 내가 당신을 좋아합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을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종이에다가 백 장에다가 다 적었어요. 그리고 이 종이를 꼬깃꼬깃 요만하게 다 구겼어요. 다 붙여봤어요. 그리고는 그 여자에게 나와 같이 영화를 한 편 보시겠습니까? 했더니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같이 영화를 보러 갔어요. 여자를 앉혀놓고는 팝콘 사올게요. 그리고 밖으로 나와서 팝콘을 한 통 샀어요. 그리고 그 팝콘에다가 준비해뒀던 꼬깃꼬깃 접은 종이를 팝콘에 넣어가지고 섞었어요. 그리고는 들어가 앉아서 팝콘통을 놓고 영화를 보면서 팝콘을 먹는데 집다 보면 웬 종이가 나오는 거예요. 팝콘만큼 구겨진 요만한 종이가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 몇 장은 버렸겠죠. 그런데 자꾸 나오니까 이상해서 펼쳐보는데 거기에 내가 당신을 좋아합니다. 또 펼쳤더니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전에부터 당신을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때 이 여인은 남자의 진심을 알았어요. 그 사랑 고백에 감동했어요. 그리고 훗날 그 남자와 그 여자는 결혼하여 아들, 딸 낳고 지금까지 잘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남자가 바로 저예요. 진심을 담은 고백은 감동시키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다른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엘리야라고, 예레미야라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지만 아닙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진정한 그의 신앙 고백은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셨고 예수님께로부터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우리가 예배드리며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진실한 신앙 고백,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찬양 가운데 여러분 올려드리는 이 간절한 신앙 고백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신앙 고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는 신앙 고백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이 놀랍고도 위대한 고백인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들으시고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여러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자기 자신의 자의의 고백이 아니었어요. 성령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한 고백이었어요. 우리가 오늘 예배드리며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찬양과 우리의 이 기도와 우리의 이 신앙 고백, 우리의 예배 이 자체의 이 신앙 고백은 성령 충만하여 성령으로 드리는 신앙 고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헬라어 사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위는 페트라, 저 설악산의 울산바위처럼 원 큰 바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 베드로는 페트로스, 이 페트로스는 바위가 아니라, 반석이 아니라 그 바위와 반석에서 떨어져 나온 돌덩어리 조각, 그것이라고 헬라어 사전에 분명히 써 있어요. 예수님께서 바위 덩어리에서 떨어져 나온 작은 돌조각 같은 그런 베드로 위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돌조각 위에 세워진 교회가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겠습니까? 아니죠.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 신앙 고백을 듣고 나서 이 말씀을 하신 걸까요? 그 이유는 신앙 고백은 바로 우리가 그 반석 위에 서게 되는 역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 비로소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는 서게 되는 겁니다. 굳건한 반석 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진정한 우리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진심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면 우리는 그제서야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서게 되는 것이요, 그 어떤 음부의 권세도 우리를 해하지 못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놀랍고도 위대한 고백인 세 번째 이유는 바로 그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천국 열쇠를 주셨기 때문이죠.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풀리는 종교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풀리는 종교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천국 열쇠를 받으면 우리는 죄에서 풀어지는 거예요. 저주에서 풀어지는 거예요. 가난에서 풀어지는 거예요. 문제에서 풀어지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 저에 대해서 알게 되겠지만은 여러분 저는 아멘 할 때까지 하는 사람이에요. 문제에서 풀어지는 거예요. 흉악의 결박으로부터 풀어지는 거예요. 고통으로부터 풀어지는 거예요. 묶인 거에서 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베드로는 그 천국 열쇠를 받아 일평생 잠그며 잠글 것은 잠그고 풀 것은 풀으며 그 사역을 감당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본다면 사도행전 사 장 삼 장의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성전 미문에 앉은 자를 향하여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에 그가 일어나 들고 뛰며 성전을 드나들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진정한 천국 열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매일 것은 매어지고 풀을 것은 풀어지는 천국 열쇠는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에게 있는 것, 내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 그 천국 열쇠, 천국 열쇠를 내게 주노니 그래서 내가 네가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나 보지 못했던 너의 매어진 것을 지금 풀어줄 터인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열리지도 않는 열쇠를 뭐하러 갖고 있으시겠어요? 눌러도 열리지 않는 비밀번호를 뭐하러 외우고 있겠어요? 그러나 풀면 풀리고 잠그면 잠기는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여러분 우리는 꼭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는 일평생 한 번만 신앙 고백한 게 아니에요. 누가복음 육 장에 보면 그가 자기 힘으로 하루 종일 밤새도록 금, 그물로 물고기를 잡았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주여, 내가 밤이 새도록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하였을 때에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은 그 체험을 한 직후 그가 신앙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고백은 우리의 죄됨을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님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아니면 나는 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에 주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나는 실패자라고 다시 그가 물고기 잡으러 갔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 찾아오셔서 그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실 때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일평생 고백해야 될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 역촌성결교회는 지난 오십 년 동안 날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신앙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반석 위에 희년이 되는 오늘까지 우리는 굳건히 서온 줄로 믿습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 의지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부터 저와 함께 여러분들 우리 주님을 섬기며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 모두 동일한 신앙 고백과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때마다 매일매일 경험하게 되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함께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